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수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저희 합창단은 이천삼 년 약 삼 기 선배님들이 창설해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해오고 있는데, 어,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무척 반갑네요. 저는 십삼 기 그 단장 심원철입니다. 제, 어, 우리 합창단에서 여기 그 팩, 얼굴에 예전에는 꽃을 했는데 꽃을 보다는 좀 이렇게, 어, 얼굴에 이렇게 여성 팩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 가실 때 하나씩 받아가지고 가시면, 예, 감사하겠습니다. 네.
네, 저는 서울대 U3A 합창단 지휘자 임동혁이라고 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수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어, 저희 입학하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수료식이라고 깜짝 놀랐는데, 네, 수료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음, 저희가 첫 번째 곡은 우정의 노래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, 어, 두 번째 곡은 어, 다들 이 곡이 딱 저희가 준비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젊은 그대라는 그 김수철 씨의 젊은 그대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. 어, 이 U3A 과정을 통해서 아마 다 최소 십 년은 아마 젊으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제삼 기 인생을 또 어떻게 살아가실지에 대해서 플랜도 잘 짜셨을 텐데, 어, 저희 또 합창단 이렇게 또 즐겁게 노래하는 모습 보시면서 혹여나 노래에 관심 있으시면 저희 합창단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젊은 그대 신나게 불러드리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젊은 그대 불러드리겠습니다.
저희 매 입학식 그리고 수료식.